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피디입니다. 오늘은 짜잔! 몽크로스에서 나온 블루투스 노래방 기계 소개해드릴 거예요. 내용이 길어지더라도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먼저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은 사랑입니다. 노래방 기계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제가 블로그를 하면서 우연히 노래방 기계를 한 다섯 대 정도를 우연히 사용해보게 됐어요. 유명하다는 제이비엘도 써봤고요. 요즘 유행한다는 부엉이 모양으로 된 것도 써보고요. 진짜 여러 가지 종류를 써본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최근에 썼던 브랜드가 바로 몽크로스거든요. 요 사이즈가 노래방 기계라면 믿어지세요? 요렇게 미니 사이즈로도 요렇게 마이크가 되고요. 스피커 성능도 의외로 괜찮아서 강의 다닐 때 매일 가지고 다녀요. 왜냐면 저는 하루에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를 이어서 강의를 하거든요. 그럴 때 마이크가 없는 곳에 가면 다음날 목에 무리가 엄청 많이 가서 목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강의용 마이크가 필요했어요. 다른 강의용 마이크를 찾아보면 웹에 어떤 게 나오냐면 이렇게 귀에 걸어서 머리에 쓰고 착용해서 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저도 그거를 두 개 가지고 있는데 막상 써보면 조금 불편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저는 무선으로 진짜 마이크처럼 성능도 괜찮고 스피커 성능도 좀 잘 나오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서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마침 몽크로스가 굉장히 성능이 좋고 가격대도 괜찮아서 인스타그램에 이걸 올렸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이 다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 미니 사이즈 말고 좀 큰 사이즈가 있으면 어떨까 싶었는데 오늘 바로 그 제품입니다. 몽크로스의 듀얼 마이크가 있는 제품이고요. 모델명은 엠에스디엠 케이 삼천, 케이 삼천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구성물이랑 사용 방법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잠깐만요. 먼저 디자인을 보실게요. 그냥 일반적인 직사각형 스타일의 마이크 두 개를 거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여기 몽크로스 로고가 있고 조작하는 버튼들이 나와 있습니다. 볼륨은 다이얼로 조절할 수 있도록 돼 있고 양쪽에 오디오가 나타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핸드폰이나 패드를 거치할 수 있도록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노래방 모드를 쓴다고 할 때 이렇게 패드를 거치해야 가사를 보면서 노래를 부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아이패드 칠 세대를 거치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유에스비 C타입, C타입이 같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억스, 억스 연결하는 이 오디오 연결선도 같이 케이블 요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사실 저는 요것보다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요렇게 꽂아서 충전을 하시면 되고요.
선을 꽂으면 이렇게 빨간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게 들어오면 충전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원, 충전, 유에스비, 억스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충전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각각의 마이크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죠. 그쵸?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Bluetooth.
블루투스 모드 이렇게 뜨죠? 여기 불빛이 들어오면서 볼륨은 다이얼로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볼륨, 블루투스 모드 같은 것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고요. 마이크를 하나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밑에 부분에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C 타입 충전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개별적으로도 충전할 수 있고 혹은 본체에 이렇게 꽂아서도 충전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 볼륨, 에코 그 밖에 다른 기능들이 이렇게 있는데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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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 잘 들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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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 좀 줄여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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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보다 엄청 잘 들려요. 자, 마이크. 이 마이크가 혹시 왜 두 개여야 되는지 아세요? 물론 강의용으로 사용하실 때는 혼자 이렇게 들고 하면 되니까 전혀 문제가 없는데, 예를 들면 홈파티 하시거나 아니면 놀러 갈 때 얘를 가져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좋은 노래가 나오면 친구들끼리 같이 불러야 되거든요. 하나가 있으면 굉장히 치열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노래방 기계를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마이크 두 개 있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건 유경험자에 의한 경험담입니다. 반드시 흥이 올라서 마이크를 쟁탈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두 개가 있으면 아주 사이좋게 행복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처음 사용을 위해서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을 하는데 굉장히 빨리 연결됐어요. 정말 페어링 시작하자마자 바로 연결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한번 꽂아 보도록 하고요. 유튜브로 들어가서 노래 하나 먼저 재생 한번 해볼까 봐요.
처음이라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 그 생각만으로 벌써 일 년이 너와 만든 기념일마다 슬픔은 나를 찾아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노래방 앱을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유튜브에서 노래방 모드를 쓰는 방법인데요. 제목이나 가수를 입력한 후에 뒤에다가 노래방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치시면 노래방 음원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거를 재생하시면 바로 노래방 모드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거를 딱 누르면 이렇게 가사도 확인할 수 있는 건 거죠, 그쵸? 저는 이거를 노래방 기계로 쓰려고 한 게 아니라 강의용으로 사용을 해볼 거기 때문에 어, 에코 모드를 강의용으로 할 때는 에코를 조금 줄여야 되기 때문에 줄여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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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코가 지금 영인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강의를 하시면 되고, 노래를 하실 때는 에코를 조금 더 키워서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제가 강의할 때 이렇게 칠판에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선 마이크가 꼭 노래방의 역할만 하는 건 아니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평소에 강의할 때도 이 음향 시설이 없는 곳에는 노래방 기계를 가져가서 무선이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laughs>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C랭크, 그리고 다이아 플러스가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있습니다. C랭크에 대해서는 C랭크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출처, 얘는 좋은 밭을 의미해요. 다이아 플러스는 뭘까요? 다이아 플러스는 시의성도 반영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개인의 경험을 중시하게 됩니다. 또 인플루언서는 뭐냐면 여기서 중요한 건 골뱅이와 해시태그 요거 두 가지고요. 골뱅이는 사람, 해시태그는 키워드, 요렇게 두 가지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몽크로스에서 나온 노래방 기계 소개해드렸어요. 블루투스로 페어링 굉장히 쉽고요. 마이크 무선인데 두 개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요. 음향도 내가 충분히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데다가 에코를 줄이고 나면 단순히 노래방뿐만 아니라 강의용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노래방 기계를 강의용으로 접목했던 이유는 제가 장시간 강의하다 보면 목이 정말 빨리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랫동안 건강하게 제 목을 유지하면서 강의를 하더라도 제 소중한 목을 좀 지키고 싶어서 처음 노래방 기계로 강의를 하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좀 매칭이 안 되는 부분이 있지만 음, 무선으로 쓸 수 있고 휴대와 보관이 간편하고 또 스피커로 인한 성능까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연결하고 휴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강추드립니다. 어, 홈파티 하실 때 집에서 기분 내실 분들 혹은 신혼이신 분들께 선물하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저처럼 일 인 프리랜서 지식 컨텐츠를 가지고 강의하시는 분들께도 완전 강추 강추합니다. 사실 노래방 기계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몽크로스 제품은 제이비엘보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가성비가 훨씬 더 좋고 성능이 좋아서 누구나 쉽게 입문용으로 도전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피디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새글 알림은 사랑입니다.